퇴진하라! 퇴진하라!
우리는 평생 동안 부정선거에 시달렸습니다. 과거 어느 때도 부정선거가 아니었던 적이 있었습니까? 2014년에 또다시 부정선거에 시달리며 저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에게 충성을 다하며 노예처럼 살아야 합니까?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것은 대한민국 주인들의 목소리입니다. 우리는 박근혜에게 빚진 것이 없습니다. 왜 박근혜 부정대선에 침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무도한 배약한 정권, 부정선거 정권을 반드시 감옥에 보낼 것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시민들이 결정합니다. 부정한 선거로 국민의 선거권을 침탈한 일부 군인들, 국정원, 박근혜 세력들이 결코 대한민국의 국정을 농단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은 박근혜가 감옥에 가는 날까지 이 행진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함께 퇴진송 부르겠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한 번 더.
박근혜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지난 18대 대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부정대선인 걸 알았다면 거리에 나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표를 도둑 맞고도 침묵하는 것입니까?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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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1,000원짜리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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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지난 18대 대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딴 사람이야.
아, 그래요?
딴 사람이라니까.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